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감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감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긍정적 공감이 있습니다. 긍정적 공감. 두 번째는 부정적 공감이 있습니다. 긍정적 공감과 부정적 공감이 있는데요. 자, 긍정적 공감을 또 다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 공감 역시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자신이 겪었던 직접적인 그리고 간접적인 경험이나 기억이 활성화되어서 똑같은 동일한 느낌을 일으키는 동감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clears throat> 기억력, 기억의 활성화, 기억의 활성화와 동일화되는 그런 공감, 동일화되는 공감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영적인 울림을 주는 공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절에 가서 법문이나 그리고 교회 가서 설교와 같은 영적 자극에 의한 영혼의 울림을 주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이것을 영적 울림, 영적 울림을 주는 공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정적 공감이 있다 그랬죠. 부정적 공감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부정적 공감은 이성이나 영성이 배제되고 오로지 감정적인 공감만 일으키는 것으로 동조와 추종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종은 흔히 부화뇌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동조와 추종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동조는 비이성적인 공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비이성적 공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낮은 단계의 추종으로서 우리가 님비 현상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 님비 현상과 같이 이해관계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집단의 비이성적인 공감 형태를 부정적 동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추종이 있었죠. 추종은 뭐냐면 사이비 종교의 교주에 의해서 자기의 영혼을 지배당한 사람들처럼 논리가 없어요. 그걸 무논리라 그러죠. 그리고 비판이 없어요. 무비판이에요. 그래서 무논리와 무비판의 극단적인 공감으로서 극단적인 공동체를 파괴하는 주범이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가정을 파괴하죠. 그죠? 공동체를 파괴합니다. 이러한 부정적 공감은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할까요? 미성숙한 공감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성숙한 공감. 이거는 오늘도 우리가 보면 뒷담화를 갖다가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른 사람들이 뒷담화를 하는데 거기에 내가 남의 험담에 동조하는 것. 이것은 뭘까? 이건 역시 미성숙한 공감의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런 것들은 이제 지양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될 길은 우리가 가졌던, 경험했던 불행한 이야기들, 나의 한계를 경험했던 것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십자가의 경험, 이 십자가의 경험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아무 할 말 없는 인생으로서 아무 이야기가 없었던 예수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아무런 할 이야기가 없는 예수님처럼 그런 한계에 도달한 나의 이야기, 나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될 때 그것들을 공감하게 되고 소통하게 되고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